강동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종로구 출신 정세균 국회의원입니다. 먼저 우리 진선미 의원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선미 의원은 19대 국회에서 손꼽히는 활약을 보여준 우리 당의 보물 같은 존재입니다. 각종 청문회와 국정감사, 최근에는 필리버스터까지 종횡무진한 진선미 후보는 우리 당의 차세대 간판 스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동갑의 후보로 확정되고 게시한 펀드도 하루 만에 완판을 시켰을 만큼 강동갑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선의의 경쟁을 펼쳤던 송기정 후보가 깨끗이 승복하고 진선미 후보 당선을 위해 적극 뛰겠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진선미 후보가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강동구민 여러분, 진선미 후보가 일으킬 강동갑의 바람이 서울을 넘어 전국을 강타하는 태풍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십시오. 진선미 화이팅!